그때 바리사이 가운데 어떤 이가 자기와 함께 음식을 먹자고 예수님을 초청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사이의 집에 들어가시어 식탁에 앉으셨다. 그 고을에 죄인인 여자가 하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바리사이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왔다. 그 여자는 향유가 든 옥합을 들고서 예수님 뒤쪽 발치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분의 발을 적시기 시작하더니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고 나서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어 발랐다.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사이가 그것을 보고 저 사람이 예언자라면 자기에게 손을 대는 여자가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지 곧 죄인인 줄 알 터인데 하고 속으로 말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시몬아, 너에게 할 말이 있다. 시몬이 스승님 말씀하십시오 하였다. 어떤 채권자에게 채무자가 둘 있었다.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지고 다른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다. 둘 다 갚을 길이 없으므로 채권자는 그들에게 빚을 탕감해 주었다. 그러면 그들 가운데 누가 그 채권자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옳게 판단하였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셨다. 이 여자를 보아라. 내가 너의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아주었다. 너는 나에게 입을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 발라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부어 발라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 그러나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 그러자 식탁에 함께 앉아있던 이들이 속으로 저 사람이 누구이기에 죄까지 용서해 주는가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아이고, 자, 음, 뭐 우리 흔히 접하는 술병들은 투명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이죠. 근데 가끔 가다가 일본 사케나 아니면 중국 요리집에 가면 술병이 동글빼한 게 있어요. 그래가 이 안에 짜들아 얼마 들었겠나 싶어갖고 이렇게 따라보면 한참 나옵니다. 예. 허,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었나. 예. 그래서 속이 보이지 않는 것의 내용물이 얼마가 들어있는지는 거기서 나오는 결과를 보면 알 수 있죠. 한 사람의 내면에 신심이 얼마나 있는가 하는 것은 지금 이 상태에서 자, 여기 이분 신심이 얼마입니까? 저분 신심이 얼마입니까? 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안 보이는데 뭐. 언제 보일까요? 신심이 발동할 순간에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신심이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오래 많이 나올 수 있는가에 따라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신심이 있었구나 하는 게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이 사랑하는 사람은 많은 사랑을 받은 겁니다. 사람의 영혼은 의외로 단순하고 소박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게 그 안에 담겨 있던 겁니다. 왜 성경에 그런 말씀도 있죠. 너희 마음속에 가득 찬 것이 너희 입으로 나오는 법이다. 너희가 입으로 말하는 것은 너희 마음속에 가득 차 있던 것이다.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가, 어떤 생각을 하는가, 어떤 표현을 하는가, 어떤 삶을 의도하고 살아가는가가 사실 우리 속에 가득 담겨 있는 겁니다. 맨날 짜증내는 사람이 있죠. 막, 아이, 이거 왜 이래 그랬노? 이거는 왜 이랬노? 아이, 이거 꼴보기 싫다! 막 이런 사람 있죠. 그럼 그 사람 영혼에 뭐가 들었어? 짜증이 가득해. 맨날 첫날 지만 괴롭고 지만 힘들고 지만 아프고, 그죠? 그런 가운데 딴 사람은 자기가 아픈데도 다른 이를 돌보고 있다는 건 생각도 못하는 겁니다. 오늘 일독서는 이 디모테오 서간이죠. 아니, 맞죠? 맞다, 맞다. 디모테오. 이 디모테오라는 건 다른 서간들과 달리, 다른 서간들은 공동체, 그러니까 용봉신자들에게 보낸 편지, 뭐 초전신자들에게 보낸 편지 이런 건데, 디모테오는 사람을 두고 적는 글입니다. 이 디모테오라는 훌륭한 젊은이는 교회의 일꾼으로 바오로 사도가 정말 아끼고, 그래서 그 일꾼이 잘 크도록 바오로 사도는 지금 노심초사 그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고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디모테오서는 성소자들을 위한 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뭐 꼭 뭐 그러니까 신부 될 사람만 이건 아니겠죠. 하느님께 자신을 헌신하는 이가 들을 만한 이야기인 겁니다. 마지막 줄에 이 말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그대는 그대뿐만 아니라 그대의 말을 듣는 이들도 구원할 것입니다. 사실 평신도들의 기본적인 몫은 자기 자신을 구원하는 겁니다. 사실 그것만 해도 충분해요. 근데 그 자기 자신이라는 명목하에 어디까지 포함되는지 아세요? 내가 결혼해서 꾸린 내 가정까지 포함되는 겁니다. 적어도 그 정도는 해야 돼. 그래서 내 혼자 성당 댕긴다고 안심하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하나님한테 학을 뛸 기라. 야, 니 결혼할 때 내하고 약속 안 했나? 너그 자식들 낳아가지고 신앙 안에서 키우겠다고 내하고 약속을 했다, 아이가. 그 약속 어디 갔노? 갈김. 하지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사제들이나 뭐 수도, 수도자들도 포함해서 자기만 돌보라고 있는 사람이 아니죠. 타인의 구원까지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근데 더 웃긴 건 저나 여러분들의 자녀나 하나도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뭔가 태생이 달라가지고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뭐 알에서 태어나고 막 하늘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막 아 나는 신부가 반드시 돼야지 이런 사람들이 아니란 말입니다. 다만 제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결과물이 저를 반증해내는 거죠. 아, 저 신부님은 하느님으로부터 더 많은 용서를 체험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 감사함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더 열심히 전하려고 노력하는구나. 모쪼록 우리 삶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만 돌보지 말고 기왕이면 주변 좀 돌아보면서 신앙에서 멈춰 있는 이들, 냉담하고 있는 이들, 무엇보다도 자녀들부터 좀 챙기소, 지발 좀. 아따. 제가 비록 여러분들에 비해서 나이는 어리지만 오늘 디모데후서에도 나오죠. 사랑하는 그대여, 아무도 그대를 젊다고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러니 말에서나 행실에서나 사랑에서나 믿음에서나 순결에서나 믿는 이들의 본보기가 되십시오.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안 봐주시겠지만 <laughs> <laughs> 예? 얼마나 우습게 비겠노, 그죠? 예. 근데 요즘 젊은이가 딴 생각 안 하고 하느님만 생각하고 이 사제직을 놓치지 않고 열심히 산다는 것만 해도 사실 쉽지는 않은 일입니다. 이 정신 나간 세상에서 온데 만데 권력을 취하라고 돈 더 많이 벌라고 니만 생각하고 살라고 외쳐대는 이 세상에서 다른 이들의 구원을 위해서 힘쓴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그대 자신과 그대의 가르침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이 일을 지속해 나아가십시오. 이렇게 하면 그대는 그대뿐만 아니라 그대의 말을 듣는 이들도 구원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